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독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유월 십팔일 수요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잠언 십칠 장, 아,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이 이웃을 속이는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팔 절은 어, 길 가다가 상관없는 싸움에 말려드는 것은 사나운 개의 귀를 잡는 것과 같다. 그러니 그러지 말라 하는 이야기죠. 십팔 절 십구 절은 자기의 이웃을 속이는 것은 횃불을 던지고 사람을 죽이는 미치광이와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이 거짓말에 대해서 굉장히 어, 민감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야, 이웃 좀 속일 수 있지, 또 모르면 좋지 등등 수많은 변명으로 우리는 거짓말을 하지만 사실 이웃을 속이는 것, 친구를 속이는 것, 친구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횃불을 던지고 사람을 죽이는 것과 같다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의 마음에 또 그런 것이 작동하죠. 에이, 뭘 그래. 이웃에게 거짓말하는 게 무슨 횃불을 던지고 사람에게 불을 지르고 또 화살을 쏴 죽이는 것과 같다. 아이, 그래도 그건 너무 심하고 거짓말은 가다가 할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이 구조, 생각의 구조, 이것이 굉장히 반성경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웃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이 정도의 강도와 같다, 이 정도의 농도와 같다, 이러한 죄악과 거의 흡사하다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지만 저의 마음 가운데서도 야, 사람을 죽이는 건 살인이고 자, 이웃에게 속이고 거짓말하고 아, 이게 장난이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라고 우리가 생각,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잠언서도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잠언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이웃들을 속일 때에 희롱이, 장난이, 목적이 어떤 것이어든 그러지 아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이 시비를 일으키는 사람, 이 말쟁이, 수다를, 남, 남을 헐뜯기 좋아하고 남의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 없어지면 자연스럽게 다툼이 없어진다. 그런 사람들은 이 싸움을 즐기고, 또 나아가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이 그 사람들의 말은 잘 들린다. 뱃속 깊숙이까지 내려간다라는 것은 꿀떡꿀떡 잘 넘어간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사실 남의 안 좋은 얘기할 때 집중도가 확 올라가죠. 사촌이 땅을 사면 뭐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사촌이 이 사촌이 이혼을 하면 그것이 더 이 꼬시기도 하고, 또 만약에 저랑 감정이 안 좋았다고 하면은 좀 꼬시기도 하고, 또 은근히 그런 얘기를 좀 씹기를 좋아하는 그것이 인간의 어쩌면 본성인 듯도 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러지 말라라고 하나님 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속이는 사람, 다시 한번 이 거짓말에 대해서 하나님 이야기하죠. 결국 그 거짓말이 드러날 것이고 그런 사람들은 패망할 것이다 라고 마무리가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거짓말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것은 정말 큰 죄악이구나. 사실 계시록에 보아도 이 마지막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자들의 특징 중 하나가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또 이 이 신약, 아, 신약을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면 이 거짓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에 대한, 아, 구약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 이 거짓말하기 좋아하는 자에 대한 매우 강한 경고들과 매우 강한 처벌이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탄의 이름이 거짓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순간 우리는 사탄을 아버지로 섬긴다는 것과 진배 없죠. 하나님도 아버지이시지만 사탄도 거짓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니 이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상징적으로 사단의 자녀들이 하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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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러지는 특징 중 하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거짓말할 것에 대해, 거짓말하지 않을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성경 여러 군데에 말씀하고 계시고 오늘 본문도 그러한 본문 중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저 또한 거짓말은 아니지만 거짓말 비슷하게 하는 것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깨달, 깨닫습니다. 또 그러한 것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도 깨닫, 깨닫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거짓말을 하면 이 눈앞에 있는 것을 모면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것. 또 우리가 아, 얘들아 거짓말하지 말자, 도덕적인 사람이 되자, 이러한 수준에서의 거짓말하지 말자라고 오늘 잠언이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지켜야 할 사명으로 거짓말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으로 받아들이시면서 오늘도 거짓말할 순간에 혹 여러분 놓여 있다면 거짓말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거짓말하지 않음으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증명하고, 거짓말하지 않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다라는 것을 세상에, 또 영적인 세상에, 또 우리의 육신과 혼과 영 가운데 선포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 거짓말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하여, 또 그냥 불편하니까, 또 굳이 그런 얘기까지 할 필요 없어서 숨기고 덮어두고 돌아가고 도망갔던 그 현실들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지 아니하고 나의 방법, 나의 의로 하려고 하였기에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하였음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계시록에도 또 수많은 구약과 신약 가운데도 주님 거짓말을 얼마나 싫어하시는 줄을 알면서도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거짓말하였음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이제라도 우리가 거짓말하지 않는 것을 우리의 사명, 꼭 해야 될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또 내가 거짓말할 때에 내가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자녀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을 마음속에 명심하고 앞으로 거짓말하지 않는 거룩한 삶 살 수 있는 우리 큰숲교회 가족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